오, 오, 이나, 우와, 오, 야, 아이고 괜찮아. 고했어. 아이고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? 아이고 축하해.
아.
됐다. 아빠 밥 지금 없어, 이나야. 다 먹었어. <laughs> 이따 또 해줄게. 이나 건 이거야. 아, 귀여워. 예뻐. 더 앉아도 되겠죠? 우리 또 찰칵찰칵 하러 가는데. 조금만 더 잘까? 아니야, 아니야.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.
깼네. 근데 그 전에 한 번도 소리를 못 들은 거야, 나도.
거의 맞아.
그래가지고 오, 잘 잤나 보다 그래도 싶어가지고 오, 다행이야.
따뜻하지, 이나야. 오. 다 열었어. 이나, 그건 어디서 배웠어? 아, 귀여워. 이나야, 잘 잤어? 우리 애기 잘 잤어? 아이고 눈부셔. 아이고 눈부셔. 이나 자는데 깨워서 미안해. 잘 잤다 우리 애기. 어제 오늘 못 자가지고. 우리 맘마 먹으러 갈까? 귀여워. 너무 예뻐.
뭐예요, 공주님? 아. 맛있잖아. 이나 솔직히 말해봐, 맛있지? 낮잠을 너무 잘 자서 엄마가 깨우기가 미안하더라. 아, 우와. <laughs> 조심히 나와야 되겠다. 마음에 들었어?